안녕하세요. 자동차의모든것 카맨의 로버트입니다. 오늘은 2013년식 모닝이 입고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가벼운 접촉사고를 내셨어요. 가벼운. 상대 차량은 보험 처리를 아주 잘하셨답니다. 접촉사고가 너무 경미하게 나가지고 본인 차량은 그냥 비용을 지불해서 수리를 하신답니다. 여기 보이는 범퍼도 약간 파손이 됐는데요. 범퍼는 그냥 재사용 하신답니다. 이거는 저희가 조금 닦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문제는 이 밑에 있는 번호판입니다. 이 번호판이 충격에 의해 가지고 여기 구부러졌습니다. 삐뚤빼뚤. 번호판은 그냥 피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뒤에 있는 가드가 완전 파손됐어요. 플라스틱이라 다 파손됐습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번호판 뒤에 있는 가드, 그릴이 파손되었습니다. 이건 재사용 불가. 오늘은 바로 이 작업입니다. 제가 하나요? 이 작업이 간단한 게 아닙니다. 범퍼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범퍼를 탈거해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부분이 찢어져 버렸습니다. 분리해야 될 걸 다 분리했습니다. 요즘 차들은 범퍼 탈거할 때 좀 간단하죠. 이제 탈거만 하면 됩니다. 계속 뜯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형, 게임 좀 그만하고 좀 도와주세요. 이미 만렙이잖아요, 형. 랭킹 1위. <laughs> 나와라, 가즈빨. 안개등 커넥터. 범퍼를 탈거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지금 교환할 부분이 이쪽이고 상단 그릴을 탈거를 하면 얘가 나옵니다. 피스가 상당히 많이 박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휴. 탈거!
신품입니다. 신품. 언박싱. 오, 광이 있어요 원래? 호호. 이야, 역시 새 거는 다르네. 제 얼굴처럼 빛이 납니다. 죄송합니다. 겸손. 신품을 장착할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거, 이거는 별개입니다. 이게 뭐냐면 견인고리죠. 견인고리 캡은 별도 구매합니다. 장착! 방향을 잘 잡고 신품과 신품을 조립할 때는 장착이 잘 될 텐데요. 이게 범퍼를 이제 재사용하다 보니까 신품 그릴이 이 고정 핀에 끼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결국엔 다 꼈습니다. 차량의 범퍼 장착 전에 그릴이 앞뒤로 장착이 잘 됐는지 육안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뒷면만 확인하고 범퍼를 장착하신다고 하면 다시 범퍼를 뜯어야 됩니다. 어휴, 앞을 꼭 확인하세요. 이게 어떻게 였지? 그거 아니잖아. 아, 이거구나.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제 차량으로 장착하러 가겠습니다. 혼자 하나요? 가제트 형! 형 또 게임하는 거예요? 형 도와줘요! 아휴. 안개등 커넥터 먼저 낄게요. 넘버도 구겨졌기 때문에 같이 펴주겠습니다. 번호판 가드도 교환해야 되겠죠. 자동차 제작사에서 이것도 공급이 됩니다. 우리나라 차가 참 좋다는 장점이죠. 소소하고 작은 부품들도 바로 공급이 된다는 아주 좋은 점. 언박싱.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빼먹어서는 안 될 게 있죠. 바로 견인고리 커버. 바로 요거. 이 커버는 재사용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너무 깨끗한데요? 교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재사용.
작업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범퍼 그릴 작업을 완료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업은 매우 간단합니다. 간혹 충격에 의해 그릴이 뒤로 밀렸으면 대부분의 차들이 범퍼를 탈거 후에 장착을 해야 됩니다. 물론 작업이 간단하게 될 차량들도 있겠죠. 아주 극소수의 차량들만 가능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범퍼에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하단 그릴 파손이 됐는데 그냥 교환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범퍼를 탈거해서 매우 간단하지만 다른 차량은 되게 어려운 차들이 되게 많아요. 복잡하고 모든 차량들이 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감사합니다. 워셔액이 없네요. 워셔액 좀 보충하고 출고하겠습니다.